수 있는 명분을. 크래프톤입니다. 얘가 지금 좋아요? 아니요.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왜 신규주니까? 지금 공모가가 높다고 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삽니다. 언제부터요? 팔월 십삼일부터. 어, 지난주 금요일부터. 여러분들이 금요일은 주말에 쉬는데 날짜만 까먹고 날짜 삼 일 더 드릴게 그러면 아예 일주일 더 드릴까? 그러면 또 전화해서 막 또 싸운다 우리 직원분들하고. 어? 일주일이면 돈이 과금이 얼마인데 막 일주일 더 내놓으라고? 우리 직원들 괴롭히지 마세요. 수익이 목적이잖아. 크래프트 사십삼만 원이었다고 이때가. 사십삼만 원. 오늘 오십만 원 찍었어요. 지금 이 장에 일주일 만에 오십만 원, 사십삼만 원대에서 그 내용들을 동영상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유튜브에 윤정두의 주식투시경에 전부 올려드렸어. 전부 올려드려도 여러분들은 똑같이 듣고도 이걸 매일매일 오픈해드려도 매일매일 지난주부터 계속 오픈해드렸잖아. 계속 오픈해드려도 여러분들은 안 샀잖아. 못 샀잖아. 그리고 나서 또 종목 달라고 그래. 또 종목 이렇게 오픈해드리잖아. 장중에도 야간에도. 못 사잖아. 안 사잖아. 그럼 모른다? 크래프트 지금 사도 되나요? 이렇게. 나도 모르지. 왜? 우리는 사갖고 있어요. 얼마에 사십삼만 원부터. 그런데 월요일에 당장 시장이 어떻게 될지, 크래프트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는 지금 내가 어떻게 예측을 해. 다만 지금의 누적 수급과 앞으로의 추이 범위와 그리고 크래프트도 엠에스시아이 지수에는 이번엔 못 들어갔지만 시가총액이 이십오조, 우리나라에서 이십 위 안에 들어온 시가총액이 일단 기계적으로, 기계적으로 그러면 코스피 이백 지수 편입되는 기준에서의 패시브 자금, 그 이전의 액티브 자금, 이런 부분의 수급 논리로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 넘겨도 넘겨도 크래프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끊이지를 않아. 누구는 이렇게 행복해갖고 있는데 왜 여러분들은 지금 전화를 하세요? 어, 광고 같은데? 광고라고 생각하시면 전화하지 마시고. 어? 무료 방송에서 누가 막 진짜 쓰레기 종목 갖고 나서 대박 나셨죠? 윤정두가 그렇게 시황 다 얘기해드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은 말씀드리고 그리고 나서 계속 방송에서 보신 거 아니에요. 좀 차분해져 있어야 뭐 이 설명을 길게 드리든 짧게 드리든 하는 거지. 예? 예, 문자 사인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런 거는 문자 사인 나가요. 아까 그런 종목은 문자 사인 못 나가. 어떻게 내 자산이 아니라고 함부로 그렇게 할까? 이런 종목에 다 설명을 했겠지. 여기서 왜 들어갈지, 개별된 목표 주가 왜 들어갈지 라이브 방송에서 여덟 시 반부터 네 시까지 그렇게 설명을 했겠죠. 지금 보시면 이게 문자입니다. 문자. 몇 통 나가냐면은 팔월 십칠일 한 통, 팔월 십팔일 세 통, 팔월 십구일 세 통, 오늘도 한 통 나갔어. 그렇게 해서 얼마부터? 자, 보시면은 사십삼만 원부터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문자는 라이브 방송보다 조금 늦을 수밖에 없어요. 라이브 방송은 설명을 하잖아. 얘는 늦잖아. 어찌됐건 사십오만 칠천오백 원. 그러고 나서 사십육만 육천 원. 그러고 나서 사십칠만 사천 원. 그러고 나서 사십칠만 육천오백 원. 비중을 뭐 땅 파서 들어가나? 신규 편입자들 이렇게 들어가십시오. 아직 편입 못하신 분들 이렇게 들어가십시오. 그렇게 해서 편입을 하고 결론은 이게 오늘 오십만 원을 넘기죠.